5년 동안 스타트업이 투자를 한 번도 안 받은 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건데 그런 비결이 있었나요?
투자가 뭐야? 우리는 바로 돈 벌어야지. 바로 수익화 모델을 짰고요.
지금은 그러면 일단 뭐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까? 자, 오늘 첫 번째 인터뷰 기업으로 이글루클라우드의 우리 최유나 대표 만나러 왔어요. 쉬벤처스가 금년부터 바뀝니다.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것보다는 현장에 직접 사무실에 방문해서 창업자 얘기하는 세션으로 이야기를 전개할 예정입니다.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더인벤션랩 김진영 대표입니다. 소개 먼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글루클라우드 대표 최유나입니다.
네, 이글루클라우드라고 하는 스타트업을 창업하게 된 처음 배경?
반갑습니다. 네.
예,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저희 이글루클라우드 사명을 짓게 된 스토리가 있는데요. 저희 이글루가 진짜 실제로 이글루의 스펠링을 갖는 게 아니라 이 다시 글루예요. 그래서 이제 붙는다, 그쵸?
이 대시 글루. 예, 예.
붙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글루, 접착제.
네, 저희가 하고자 하는 그 소프트웨어의 그 개발 방식이 서로 다른 것들을 붙여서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가치를 창출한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어서 저희 서비스 모델 자체도 애드인 방식으로 가져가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메일 기반의 협업 솔루션은 어떤 솔루션이고 어떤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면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먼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토틀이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토틀 서비스는 아웃룩을 사용하는 직장인들이 사용하는 메일 애드인 솔루션입니다.
토틀.
지금 현재 20만에 가까운 유저분들을 보유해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CTO님, 그 토틀의 기능적 특장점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처음 아웃룩 사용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수신 확인이나 대용량 발송, 이렇게 개별 발송이 안 되다 보니까 아웃룩에서는 그래서 개별 발송을 보낼 때 숨은 참조에만 사람들을 전부 다 몰아넣고 보내는 경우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 메일 주소가 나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좀 성의가 없어 보인다. 그래서 실제 보내기 버튼 눌렀을 때 실제 발송되지 않고 쪼개기 보내기가 가능하도록 개발했거든요. 그래서 요 기술 같은 경우에는 후킹이나 메모리 인젝션 같은 윈도우의 특이한 기술을 쓰는 건데, 이건 저희 쪽에서 자신 있게 밀어붙이고 있는 특장점이고, 그 대용량 첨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나 이런 경우에는 한번 보내고 나면 파일함이라는 게 없어서 자기가 뭘 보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삭제할 수도 없습니다. 근데 저희는 1기가 이상을 바로 보낼 수 있고, 그리고 파일함을 통해서 내가 뭘 보냈는지, 특히 누가 다운로드 받았는지까지 알 수 있어서 파일 관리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아웃룩 이용자들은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네요.
그래서 한 번 쓰면 못 그만두십니다. 예.
지금 20만 명이 사용하고 있다는 거는 이게 개별, 즉 뭐 기업별로 저희가 기업 계약을 통해서 제공되는 건 아니고 아웃룩 사용자면 누구나 애드인으로 그냥 붙일 수 있는 건가요?
네, 사용자분들을 좀 분석을 해보면 실제로 기업에 소속되어 있는 이제 직장인들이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방식도 있으시고요. 전사적으로 도입해서 임직원들한테 나눠드리고 그 다음에 활용하시는 B2B 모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업들은 솔루션 구축 비용과 과금 형태로 수익 모델이 잡힐 수 있겠네요?
구축형도 저희가 클라우드로 제공할 수도 있고 저희 원하는 서버에 설치해 드리기도 하고.
네네. 완전히 이제 on-premise로.
예, 파일이 외부에 반출되면 안 되니까.
네네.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무료인데 이게 뭔가 프리미엄 기능을 사용했을 때 과금하는 방식인가요?
네, 저희 쪽에서는 프리미엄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을 이제 사용을 하시다가 더 많은 횟수나 더 풍부한 기능들을 원하실 때 구독해서 사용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20만 명 중에 현재 전환율, 유료 가입 전환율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어떻습니까?
토틀을 사용해 보시면 한 10분 중에 8명은 주변 지인분들한테 추천을 할 정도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을 무료로 사용을 하시다가 유료로 전환하시는 추이가 한 10% 정도 되시고요.
그러면 20만 명 중에 예를 들면 한 2만 명 정도는 유료로 지금 전환했다.
네, 맞습니다.
월 과금제인가요? 아니면 연 정액제 형태로?
저희가 처음에 그 과금 체계를 오픈을 한 거는 연 단위를 먼저 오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순차적으로 월 단위 구독을 오픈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연 단위 구독 고객이 훨씬 더 많으시고요. 월 단위 구매 고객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죠.
기존에는 토틀이라는 단일 제품 또 단일 브랜드 이미지로 기업과 개인 고객을 모두 타겟팅하는 방식을 좀 취해오고 있었는데요. 가령 퍼스널 플랜의 경우는 낮은 가격과 높은 접근성이 좀 강점이 되고 있고, enterprise plan의 경우는 높은 보안성과 관리 기능을 제공한다라는 각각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들을 하나의 단일 브랜드 이미지로 담아내려다 보니 좀 표현의 한계가 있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토틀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강점들이 더 잘 부각될 수 있게 토틀의 브랜드 이미지를 개인 고객 대상 그리고 기업 고객 대상으로 각각 구축을 하는 전략을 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팀에서는 개인 고객 B2C 타겟으로 하는 프로젝트를 지금 몇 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애드인 솔루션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좀 딱딱하고 좀 다가가기 좀 어려운 이미지가 좀 있는데요. 근데 우리 토틀은 조금 더 친근하고 트렌디한 이미지를 좀 바꾸자 하는 마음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또 아웃룩 사용자가 굉장히 제약적인 걸로 몇몇 대기업, 중견기업 빼고는 스타트업들은 대부분 요즘 또 아웃룩보다는 그런 구글을 갖고 세팅을 한다거나 인트라넷에서 세팅하니까 조금 한국 시장만 놓고 보면 좀 제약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직장인들이 사용하는 기업용 이메일만 보면 아웃룩이 아직도 1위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글로벌 전체적인 시장 규모로 봤을 때 한국 시장 자체가 작은 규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작은 규모인 게 맞고요. 그리고 아웃룩이라는 솔루션 자체가 저희가 아웃룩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범용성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된 거예요. 아웃룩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이메일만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이 아니라 기타 이메일 서비스도 연동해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이 모두 오피스 제품은 기본적으로 활용을 하시기 때문에 지메일을 사용하시던 그룹웨어를 사용하시던 아웃룩에 연결해서 이메일을 운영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지메일을 요즘 많이 활용을 하시는 추세라 저희도 이제 지메일에서 제공할 수 있는 기능들을 고안을 해내고 있습니다.
토틀이라고 하는 최초의 처음 서비스도 어쨌든 20만 명 이상 고객을 확보하면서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이 토틀 서비스의 globalization을 위해서 ISO 인증을 현재 받은 상태고 이제 글로벌 확장 그러면 플랜을 가동하시겠네요? 토틀도?
그렇죠. 네, 토틀도 이제 지속적으로 아웃룩 사용자는 아무래도 한국보다는 외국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글로벌에 많죠. 특히 미국 시장 장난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니즈들이 한국 사람들만 불편함을 느끼는 게 아닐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외국의 직장인들도 동일한 페인 포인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유저분들도 네.
뭔가 해볼 만하다. 글로벌 버전으로도 이제 런칭 준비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똑같은 프로그램이고 저희가 언어 코드만 브라우저나 윈도우가 영어 버전일 때 자동으로 전환이 됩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또 들으니까 토틀 말고 또 다른 그 사업 모델로의 확장을 꾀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해주시죠.
<laughs> 저희가 작년에 ISO 인증을 취득을 했어요. 그래서 해외 진출을 목표로 해서 인증을 취득을 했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프로세스가 굉장히 또 지난하고 복잡하고 그런 과정이 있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과정을 좀 기술을 접목해서 단축시키고 좀 쉽게 풀어내보자라는 접근 방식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AI 기술, 그리고 애드인 기술, 그리고 플랫폼을 구축할 수 있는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요 솔루션의 핵심 기능 같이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저희가 콘타라는 브랜드명을 지었습니다. Con이 스페인어로 with, 함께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타는 한국어의 타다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한 배를 탄 동료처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함께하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 짓는데 뭔가 이렇게 굉장히 심오한 뭔가 철학이 있네, 우리 <laughs> 최 대표님께서.
네.
좋습니다.
저희가 처음 문제 해결 방안으로 잡은 것이 ISO 심사위원분들을 위한 솔루션을 구성을 했습니다. 혼자 플레이하고 있는 심사원들이 가장 도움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요.
그 심사원들은 그러면 뭐 개별 어떤 certification 같은 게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 certification을 갖고 이제 의뢰가 들어오면 그거를 비용을 받고 이제 심사를 수행해주는 개별 에이전시라고 보면 되나요?
네. 그렇죠.
일종의 프리랜서처럼?
프리랜서나 이제 개인 사업자의 개념으로 보시는 게 맞고요.
으로
인증원에 소속이 되어 있고 인증원과 함께 일을 하고 있지만 기업이 인증원의 심사를 의뢰하면 인증원이 심사원을 파견해주는 이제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의뢰하면 콘타의 기능적 특장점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현재 저희 콘타 베타 버전 같은 경우에는 심사원분들이 심사 들어가시기 전에 그 업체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기업 개요에 대해서 좀 정확히 볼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고, 화면 구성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잡코리아나 나이스 정보에서 검색하면 보통 나오는 것들, 무슨 일을 하는지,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경영진이 어떤지 알려주는 서비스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건 이 모든 걸 한눈에 볼 수 있게 AI 리포트를 빼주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생성형 AI foundation model을 연동하는 건가요?
저희가 직접 GPT한테 학습시켜서 결과를 빼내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료를 준비해야겠죠.
오케이.
그래서 AI 리포트를 한 8줄, 10줄 내로 좀 읽어보면 그 회사에 대해서 바로 알 수 있도록, 심사원분들이 가장 원하는 게 이 회사가 정확히 뭘 하는지를 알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심사원분들이 어떤 특정 회사에 갔을 때 그 분야에 대해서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무슨 제품인지 모르고.
예.
저희가 그것까지 설명드리려고 좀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후에 콘타가 이제 어떤 기능들이 조금 더 들어와서 시장에 좀 안착시킬 예정이신지.
저희가 가장 원하는 게 헤이딜러처럼 거기서 저희가 중개라는, 저희가 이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ISO 같은 건 왜냐면 폐쇄적인 집단이다 보니까 가격이 시중에 얘기하는 대로 시가가 없습니다.
그런 건가요? 예. 다 다르군요.
그러니 누구는 100만 원, 누구는 300만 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럼 저희가 만약에 여기서 서로 경쟁하게 되면 가격도 싸지고 가격도 결정될 것,
역경매 방식의 기법도 좀 도입할 수 있겠네요.
제가 소비자라도 가격대가 저렴하면 무조건 쓸 것 같습니다.
궁금해서 그런데 ISO 인증의 그 심사관들은 한 달에 몇 건 정도의 심사를 평균적으로 하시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laughs> 그 심사위원분들은 심사위원 정책상 하루에 한 군데만 심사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아무리 맥시멈으로 잡아도 그렇죠.
30개를 넘을 수가 없네? 그러면 콘타가 전체적으로 어쨌든 타겟팅하는 실제 돈이, 그러니까 우리 쪽 입장에서 보면 payer side는, 그러니까 demand side는 수요기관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돈을 현재 내는 쪽은 일단 인증원과 심사관으로 지금 보신 거고, 이 시장의 규모는 어느 정도 한국은 형성되어 있나요?
그렇죠. 작년에 그 ISO 취득을 한 기업 수가 한 대략 몇 개 정도 되실 것 같으세요?
그게 상상이 안 돼요. 그게 몇만 개가 될지 아니면 뭐 몇천 개가 될지.
네. 힌트를 드리면 작년에 ISO 인증을 취득한 기업 수가 5만 건이 넘어요.
야,
ISO 인증을 취득한 건수만 5만 건이고요.
5만 건.
그럼 올해는 몇 건일까요? 올해 상반기에만 5만 건이 돌파했습니다.
5만 건 넘었어요? 왜 이렇게 느는 거죠 도대체?
기업들이 항상 한국 시장이 작다, 좁다, 시장이 너무 협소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해외 진출을 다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그런 이제 해외 진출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ISO 인증을 영업적으로 또는 거래를 목적으로 해서 활용하는 케이스로 취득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이제 대기업들하고 거래할 때 또는 우리 기업들 간에 거래할 때 기업의 신뢰도를 높이는 수단으로 활용하는 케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ESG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런 ESG 관련된 또는 뭐 중대재해처벌법 관련된 이런 품질 경영에 대한 부분들도 ISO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계를 잘 잡아가면서 인증까지 취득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ISO 인증의 건수는 매년 증가할 확률이 높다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네, 저희가 원하는 J-커브가 그 시장에서 그려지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독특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ISO 인증이라고 하는 거는 수십 년 전부터 존재하던 시장이고 프로세스였는데 이거를 누구도 디지털화 하려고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이 직접 ISO 인증을 받는 과정에서 페인 포인트를 느꼈고 이 고통이 사실 거의 사라지지 않을 확률이 높은데 우리가 시스템적으로 사실 어떻게 보면 digital transformation의 하나의 좋은 또 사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모든 이해관계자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줄일 수 있다면 이거 상당히 의미 있는 시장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건당 ISO 인증에 들어가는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 겁니까?
ISO 인증이 기업의 규모에 따라서 양이 방대해지기 때문에 그런 기업, 그렇죠.
천차만별이군요.
그래서 그 기업의 그 규모 그리고 심사해야 되는 대상물 이런 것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합산되어야지만 금액이 나오는데요. 대략적으로 몇백 단위에서 몇천 단위까지 나오는 심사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뭐 진짜 5만 건에서 10만 건만 하더라도 몇천억 정도 이상 되는 시장이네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 시장을 어떻게 보면 발견과 발굴을 하신 거고 이제 9월 중순에 베타 서비스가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가 자못됩니다.
저희가 인력이 11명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11분이 이 두 가지 모두를 다 잘할 수 있는 건가요?
저희가 4년 차, 이제 5년 차로 넘어가는데, 네.
아, 예, 벌써 5년 차시군요. 예.
그래서 이제 그동안 저희가 토틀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시스템을 갖춰놓은 상태이고요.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을 도전할 만큼의 이제 여유와
그 얘기는 결국 토틀은 거의 자동화돼서 잘 돌아가고 있고, 예, 거기에 이제 토틀에 굉장히 공력을 많이 들였던 우리 개발 인력 분들은 일단 콘타 쪽 개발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죠.
예, 그런 상태라고 이해가 됩니다.
네.
우리 이글루클라우드의 일면 조직의 가장 큰 특징이나 철학 이런 게 있다면 소개 좀 해주십시오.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회사의 성장과 개인의 성장이 일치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팀원들이 관심 분야나 업무를 하는데 꼭 필요한 전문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컨퍼런스나 온라인 세미나 혹은 오프라인 세미나가 있다면 저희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 사이에서도 정기적인 지식 공유 세션을 가지는데요. 그래서 서로의 전문성을 저희 팀원들한테 공유하고 같이 쉐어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구축해고자 하고 있습니다.
5년 차신데 투자를 한 번도 거의 받지 않으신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네.
예, 그런 비결이 있었나요?
<laughs>
<laughs> 5년 동안 스타트업이 투자를 한 번도 안 받은 거는 굉장히, 예, 제가 투자자이긴 하지만 되게 이례적인 건데, 이 부트스트래핑을 정말, 예, 끈질기게 하신 것 같아요, 우리 대표님께서.
저희가 처음부터 투자를 안 받고 우리는 살아남겠다라는 <laughs> 그런 강한 의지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었고요. 처음에 창업했을 때는 이런 시장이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직장 생활만 열심히 하던 사람들이어서 아, 투자가 뭐야? 우리는 바로 돈 벌어야지. 사업이라는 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가지고 바로 수익화 모델을 짰고요. 수익화 모델을 이제 처음부터 짜서 바로 과금 체계를 도입을 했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그러니까 돈을 낼 가치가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자라는 일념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요.
지금은 그러면 일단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까?
11명은 열심히 먹고 살 수 있습니다.
11명 이상은 힘들지만 11명까지는 가능하다.
<laughs> 네.
앞으로 5년의 어떤 비전과 포부 좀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죠.
이제 저희가 이 콘타 서비스를 새롭게 출시를 하면서 사스 모델을 벗어나서 이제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을 해보자라는 이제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ISO 시장에서만큼은 이글루 클라우드의 콘타 서비스라고 연결지어서 이제 유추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브랜드 네이밍이 올라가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브랜딩 전략이 되게 중요하다. 그러면 앞으로 5년 후에 저희 토플과 콘타 이 두 개 서비스가 제가 보기엔 공통점이 일단 글로벌 서비스화가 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글로벌을 목표로 해서 기획이 된 제품들이기 때문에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동일하게 사용돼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계속 꾸준히 노력을 할 거고요. 콘타도 마찬가지로 ISO 한국에서만 이제 활용이 되는 게 아니라 동남아, 해외, 그리고 유럽에서 굉장히 ISO 인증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나라 각각의 나라들에서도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는 것이 이제 저희 향후 5년의 목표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이글루클라우드 최유나 대표님 모시고 쉬벤처스 시즌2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우리 여성 창업가 분들 응원하면서 저희 쉬벤처스 시즌2 첫 번째 인터뷰 이글루클라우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글루클라우드 화이팅!